일단 물이 없긴 해. 없어. 냉각수가 좀 없긴 해. 근데 딱 오버히트 할 것 같이 생기긴 했어. 어? 오버히트 하는 거 같지? 아닌가? 헤드면이 떠가지고 배기가스가 냉각수 쪽으로 넘어오면 시동이 걸린 상태에서 냉각수 쪽으로 연소가스가 계속 올라와야 돼. 일시적으로 뭐 올라왔다 안 나왔다 이게 아니라 계속 그냥 똑같이 주르르 올라와야 돼. 연소가스가 뽀글뽀글. 근데 지금 이걸 보면 진짜 오버히트 하나 보네. 엑셀링 했을 때 더 세게 올라왔어요? 대포?
네, 한 번?
한 번? 한 번만 잠깐?
처음에 잠깐?
오버히트 하는 것 같긴 하다. 그냥 오버히트 하나 봐. 이건 좀 오버히트 하는 것 같다.
하네. 헤드가 나간 것 같은데?
응.
전기포 올라오지. 이거 봐, 올라오잖아.
그러니까 공회전 할 때 이렇게 보글보글 오버히트 한다 이제.
오버히트 하는 거 이제 올라올 걸 점점. 네. 물순환이 안 돼서 오버히트 하는.
그 잘라도 돼요?
그죠? 어차피 바꿔줄 거니까 과감히 커팅하는 걸로. <laughs> 왜 이렇게 나오냐? 다시.
근데 얘 색깔이 왜 이래?
뭐야? 관리 안 해서 그렇죠. 이러면 차가 멀쩡할 수 있겠냐고. 응?
어디에 했는데.
뭐야 이거? 이건 내가 푸는 거 아니에요. 이게 헤드 볼트가 떠가지고 여기 오일 샌 거 보이죠? 여기 헤드 볼트가 얘네가 잘 떠요. 뽑힌다고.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오일이랑 물이랑 여기로 새는 거야. 그래서 차가 오버히트를 하는 거지. 열을 많이 받는 거지.
음.
이쪽으로 물이랑 다 새니까. 10대 중에 한 8대 9대는 이렇게 터지는 것 같아. 볼트 부러졌어.
왜 부러뜨렸어요?
좆됐다. 이게 푸르다가 부러지는 건 내 잘못 아니에요?
그럼 누구 잘못인데?
그냥 이게 부러질 때가 돼서 부러진 거야. 아 진짜로.
맞아요?
이걸 안 부러지게 어떻게 불러? 그냥 푸르는 건데. 근데 쪼이다가 부러지는 건 작업자 잘못이에요. 이거 느낌이 부러진 느낌인데? 아닌가? 아무튼 이건 제 잘못이 아니라는 거. 그냥 잘 부러져요, 모닝들이. 그래서 일단 제 잘못이 아니에요. <laughs> 그냥 내 잘못이 아니야.
얘는 용접으로 못 돼요?
일단 헤드를 드러내봐야 알 수 있지 않을까요? 이거 막 이렇게 부러졌잖아. 보이죠? 얘도 부러진 거. 부러졌어. 안 부러진 건 이렇게 풀르면 이렇게 딱 올라와 있거든요. 근데 얘는 안 올라오죠. 좆됐단 얘기지. 퀵서트 작업을 해야 돼요, 얘도. 이렇게 부러뜨려 본 적은 처음이네. 아, 부러뜨려 본 적이 아니라 부러진 건. 부러뜨려 본 거는 내가 잘못한 거 같잖아.
오, 어떻게 빼냐 이거. 얘는 용접으로 빼긴 조금 아슬하다. 물 새는지 한번 볼까? 여기를 잘 봐봐요. 여기다 물을 넣었을 때 여기로 이게 나오는지. 안 나오죠? 그 다음? 안 나오죠? 아까 흡기였고, 이제 배기밸브 안 나오죠? 아무도 안 새고. 얘는 좀 새는 것 같은데? 아니네요. 밀착이 안 좋으면 여기로 에어를 불었을 때 일로 올라와요. 여기 안 올라오죠? 기포 안 올라오죠? 일단 밀착은 좋은 걸로.
아니잖아, 그지? 그렇지?